옆에 계신 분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축복합니다.
자, 오랜만입니다. <laughs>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인사하겠습니다. 제 옆에 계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 옆에 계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 옆에 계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오늘 주님을 만나러 오신 우리 모든 분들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행복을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만을, 주님이 주시는 행복이 참 행복, 진짜 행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 예수를 믿으면 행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질문을 어떤 분에게 했어요. 연탄길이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혹시 읽어보신 분 계시겠지만 소소한 감동적인 짧은 글들이 기록된 책인데 이 작가 이철환 씨에게도 묻습니다. 예수 믿으면 정말 행복합니까? 근데 이분이 예, 정말 행복합니다 하면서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수를 통해서 복을 받는 것은 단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잘 풀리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를 통해서 복을 받는다는 것은 내 마음 한쪽에 자리 잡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그 뿌리 깊은 그 의심이 있어도 그러나 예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내 손을 잡고 계신다는 것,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내가 타락해도 또 내가 아주 심하게 타락, 타락해서 죄 가운데 거하고 돌아오지 못할 지경에 이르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오면 내 손을 잡아주시는 분, 그분이 나를 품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고 복을 받는 겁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바로 이것이 예수 믿는 참된 행복인 줄 믿습니다. 예수 믿으면 정말 복을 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정말 행복해집니다. 근데 물론 조금 전 이야기처럼 내 삶에서 무언가 잘 되고 갑자기 벼락부자가 되고 사업에 성공하고 병이 씻은 듯이 다 낫는 것, 물론 그러한 기적도 분명히 일어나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예수님 믿으면 행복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행위 때문에 우리 무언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믿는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행복한 줄 믿습니다.
아멘.
더욱이 예수님 믿는 행복한 이유가 뭐냐면 믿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받아요? 구원을 받습니다. 내가 어떠한 죄 가운데 거하더라도 믿으면 그때부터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오늘 우리가 구원을 얻고 바로 천국 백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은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또 복 주시는 분, 참 행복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어떤 사람이 퇴직금을 몽땅 털어서 주식에 투자했습니다. 요즘 매스컴 텔레비전을 보면 주식 이야기가 한참이죠. 자, 그래서 이분도 주식을 이제 다 재산을 털어서 주식을 하면서 주식이 등락하면 보는 겁니다. 주식이 어떻게 되나, 이게 올라야 되는데.
이분이 교회 다니시는 분이라 예배 중에도 핸드폰을 켜놓고 이 주식 시세만 보고 있는 겁니다. 올라가면 막 웃음이 나오죠. 근데 예배 드렸다고 떨어지면 하, 낭망하고 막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기도하려면, 기도하려고 이제 눈 감은, 눈을, 눈을 감아도 주식표가 생각나서 주여 하고 기도한다는 게 주식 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또 어느 날 찬송을 부르는데 가사가 나 주님을 섬기기로 작정했으니 라는 가사인데요. 나 주식을 섬기기로 작정했으니 뭐 이런 그냥 주여가 아니라 주식이 주식 이렇게 부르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분은 뭐 사는 것도 온통 그것밖에 생각이 안 나고 또 교회 나와 있어도 온통 생각은 주식, 결국 돈과 물질과 연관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많은 이들이 이렇게 행복의 조건, 행복의 기준 정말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하지만 외형적인 것, 눈에 보여지는 것, 내 몸에 뭔가 손에 잡히는 것, 거기에서 생-, 행복을 얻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러한 것이 진정한 우리에게 행복을 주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같이 읽었는데요. 정말 참된 행복을 찾은 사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은 삭개오입니다. 자, 삭개오라는 사람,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삭개오가 누군가 오늘 성경은 삭개오를 소개하면서 말씀을 시작하는데요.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하고 삭개오를 소개합니다. 자, 여리고라는 지역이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뭐 이스라엘 쪽으로 보면 지도에서 보면 좀 북쪽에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 지역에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데 거기 삭개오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사람의 직업은 세리장이다. 그리고 그 사람은 부자다 라고 삭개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삭개오의 이름의 뜻이 뭐냐 하면 청결하다, 깨끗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 사람입니다. 청결하고 깨끗하다. 그것이 이름의 뜻이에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보시면 나오지만 예수님께서 그 여리고로 가셔서 지나가시다가 삭개오를 만나고 삭개오의 집에 들어갔더니 사람들이 수근수근합니다. 삭개오를 가리켜서 말하죠. 야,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 자, 일 절을 시작할 때, 이 절을 시작할 때 삭개오는 세리장이요 부자라고만 이야기했는데 사람들은 세-, 어, 삭개오를 가리켜 뭐라 그럽니까? 죄인이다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삭개오는 죄인이다. 사람들이 평가하는 삭개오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의 이름은 깨끗하다, 청결하다, 흠이 없다 하는 그런 이름의 뜻인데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그의 이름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사람들은 저 사람은 죄인이야, 그렇게 손가락질하고 수군거렸다는 겁니다.
자, 세리장이요 부자라라고 말합니다. 세리장은 뭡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세무 공무원 중에서 아마 가장 높은 사람, 어떤 뭐 지역 여리고 세무서에서 가장 높은 사람입니다. 세리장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부자라고 합니다. 많은 부를 축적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우리도 높은 지위에 오르기를 원하고 또 많은 부를 갖기를 원합니다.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권력과 재물, 우리 모두가 다 갖고 싶어하는 것이죠. 근데 반면에 이러한 것들이 바로 성도들의 가장 큰 우상 중에 하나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권력 때문에, 때로는 돈 때문에 죄를 짓게 되고 부정한 일을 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가능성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튼 삭개오는 그 당시 또 인정할 만한 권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세리 중에서도 가장 높은 세리장이고요. 그리고 많은 물질을 가진 부자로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하나도 부족함이 없고, 야, 저 사람 참 행복하겠다, 그럴 만한 사람이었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수군거렸고 자기도 많은 것을 다 이룬 것처럼 보여졌지만 만족하지 못한 그런 인생을 살아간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삭개오입니다. 자, 그런 그에게 그 허무한 마음을 만족시켜줄 최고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소문으로만 듣던 그 예수님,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이 바뀐 사람들, 자신의 삶의 모든 방향이 바뀐 사람들을 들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자신의 동네 바로 여리고에 찾아오신다는 그런 소문을 듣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러 가기로 했습니다. 이분을 만나면 내 삶도 변화가 일어나겠지. 내 허무한 이 마음도 주님을 만나면 바뀌어지고 행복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길로 나간 겁니다. 그분을 만나러 나갔습니다. 자, 삼 절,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삭개오는 세리고 부자이고 아무튼 허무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만나면 무언가 어, 어, 다른 달라질 것이니까 행복을 얻을 것 같으니까 나갔습니다. 자, 그런데 삼 절에서 뭐라 그럽니까? 사람들이 많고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삭개오의 핸디캡이 바로 이겁니다. 키가 작은 것. 아마 몹시 작았던 모양입니다. 그 키가 작은 것 때문에 어찌 보면 열등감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 작은 키, 그런 외적인 모습 때문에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사회적 직분과 또 물질로 보상을 얻기 위해서 그가 이처럼 수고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내 열등감을 덮기 위해서 세리장이 되고 큰 부자가 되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아마도 나는 평범하게 살지 않을 거야. 나는 외적으로 이렇게 보여도 나는 반드시 성공할 거야. 저들 위에 군림할 거야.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을지도 모를 겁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길로 나갔죠. 세리가 된 겁니다. 세무 공무원이 된 것이죠. 자, 근데 요즘에는 세무 공무원 많은 사람들이 되고 싶어 합니다. 우리 자녀들 가운데는 그런 비전을 가진 친구들도 있습니다. 근데 당시 세무 공무원 이 세리는 지금과는 다르죠. 똑같은 일은 합니다. 하지만 무언가 무엇이 다르냐? 이스라엘 세리에 의해서 세금을 걷어서 자기 나라에 갖다 주는 것이 아니라 로마 정부에 갖다 주는 일을 한 겁니다. 그래서 로마 정부에서 그 지역에서 뭐 천만 원의 세금을 걷어라 하면 천만 원만 걷는 것이 아니라 천오백만 원쯤 걷는 겁니다. 그래서 약속한 천만 원을 갖다 주고 나머지 오백만 원 자기가 착복하는 겁니다. 당시 세리들은 이렇게 일을 했다는 겁니다. 로마 정부에 핑계대면서 많은 것을 더 착취해서 남겨진 것들은 다 자기가 다 착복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세리들이 동족들에게 돈을 빼앗아서 그들 스스로가 부자가 되는 겁니다. 삭개오도 아마 그런 식으로 부를 축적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은 세리를 미워하는 겁니다. 저 매국노 하고 손가락질을 했겠지요. 자, 그러나 삭개오는 성공하기 위해서 그저 부자가 되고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잘되고 권력을 쟁취하고 저들 위에 군림하려면 그런 소리 듣는 건 아무렇게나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한 겁니다. 욕을 하려면 해라 하는 마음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이 세리의 직분 열심을 다해서 해나갑니다. 그냥 그저 남들처럼 똑같은 그런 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얼마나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했으면, 어쩌면 악착같이 세금을 거두어들였으면 로마 정부의 인정을 받아서 그 지역의 세리장까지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상적으로 성공한 삭개오다라는 겁니다. 거기다 부자입니다. 물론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식으로 착복해서 큰 부자가 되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자, 당시 어떤 사람들이 인정받느냐? 어떤 사람이 귀족이 되느냐? 역시 돈 많은 사람이 부자가 되고 귀족이 되고 인정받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돈을 많이 벌면 귀족이 될 수 있고 상류 사회에 속하는 그런 집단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리 삭개오는 그런 꿈을 이미 다 이룬 사람입니다. 평생 이를 위해서 달려왔는지도 모르고 지금 자신이 어릴 때 세운 이 꿈을 다 이룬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삭개오는 무언가 마음 한켠 허전합니다. 허무합니다. 만족함이 없습니다. 부자가 되었고 자기의 꿈대로 세리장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계획한 모든 일들을 아마 다 이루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행복하지가 않았던 겁니다. 자, 어느 목사님이 우리나라 최고의 부자를 잠깐 만날 기회가 있으셨다고 합니다. 그분이 암이 걸려 생겨서 이제 일본에 수술을 받으러 가는 길에 이 목사님이 그 최고의 부자, 그 회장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께서 이 회장님에게 묻습니다. 회장님, 평안하십니까? 회장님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평안이라뇨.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항상 초조하고 불안합니다 하는 그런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이분은 우리나라 최고의 부자이고 수많은 대기업들 그리고 많은 직원들을 거느리는 그런 총수 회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침마다 눈을 뜨면 불안하고 초조하다. 다시 말하면 뭡니까? 행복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길래, 생각하기에 그런 회장이면, 그런 직분과 그런 부를 누리면 야, 정말 좋겠다, 행복하겠다 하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눈을 뜨면 항상 초조하고 불안하고 무언가 쫓기는 듯한 그런 인생을 살아왔다라고 고백을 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사법고시에 패스하면 판검사가 되면 참 좋을 것, 좋은 줄 알고 열심히 공부하죠. 근데 판검사가 되었더니 별것이 아닙니다. 큰 회사 사장이 되면 좋을 줄 알았는데 열심히 수고해서 큰 회사 사장이 되었더니 머리 아픈 일이 더 많습니다. 셋방살이한 서러움 때문에 내 집 한 칸 마련했으면 좋으련만 열심히 노력해서 집을 장만했더니 그것도 별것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건강해봤자 얼마나 오래 살 수 있겠습니까? 내가 좋은 것 먹고 좋은 약들 먹고 운동 열심히 한다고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천 년, 만 년 살겠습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돈도 명예도 건강도 우리에게 참된 행복을 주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삭개오를 보십시오. 열심히 노력하고 인간적으로 수고하여서 많은 것을 다 이루었습니다. 직분도 권력도 물질도 이룰 만큼 남들이 생각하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행복의 기준 이미 다 이룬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만족함이 없습니다. 행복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행복을 찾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간 겁니다. 자, 그런데 막상 예수님께 나아갔는데, 예수님을 보러 가려고 보려고 그 지나가는 길로 나아갔는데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도, 아니 키가 작아서 볼 수조차 없는 겁니다. 키가 작아서 까치발을 들고 키를 아무리 세어봐도 사람들 틈에 예수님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만일 이때 삭개오가 포기하고 에이, 예수님 안 보인다, 에이, 집에나 가자, 만일 그랬다면 성경에 삭개오라는 이름은 등장하지 않았겠지요. 자, 그런데 성경에 삭개오라는 이름이 나왔다는 것은 그가 포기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돌아가지 아니하고 무언가를 했다는 겁니다. 무언가를 했습니까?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키가 작아서 발을 들고 봐도 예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장애물을 극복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옆에 보니까 나무가 보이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는 돌무화과 나무라고 표현하는데 뭐 예전에 성경에는 뽕나무라고 표현하고, 만약 우리 강릉 지역 같으면 소나무입니다. 옆에 있는 흔한 나무가 보이길래 그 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자 생각하고 실천에 옮겼던 것이죠. 자, 근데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삭개오가 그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는 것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상상으로 그려보십시오. 지금 아마 삭개오의 나이는 한 중년쯤, 한 오십은 넘었겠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또 세리장이면 사회적 직분과 체면도 있는 그러한 사람일 겁니다. 그리고 부자라고 했습니다. 아마 잘 먹고 잘 살다 보고 잘 살다 보니까 또 열심히 일만 하다 보니까 배는 나오고 몸은 둔하고 키는 작고 아마 이 정도의 삭개오의 모습일 겁니다. 자, 그런 몸으로 나무를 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배 나온 아저씨가, 배 작, 키 작은, 배 작은, 배 작은이 아니죠. 키 작은 배 나온 아저씨가 나무를 타는데 잘 타겠습니까? 잘 올라가지 못하고 몇 번이나 미끄러져 떨어졌을 겁니다. 그러한 모습을 한번 사-, 그러한 삭개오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옆에서 보는 사람이 있으면 참 창피한 일 아니겠습니까? 웃는 사람도 있었을지 모를 일입니다. 아무튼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삭개오는 나무 위로 올라가고자 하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왜요? 예수님을 보려고. 예수님을 보면 무언가 얻을 수가 있는 것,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생일대에 가장 중요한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에 아무튼 이 나무에 올라가 보자, 한번 올라가 보자, 그런 마음으로 끝까지 나무를 타고 마침내 고생 고생 끝에 나무에 올라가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사람들 위로 올라간 거니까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야, 저분이 예수님이구나. 자, 그때 예수님도 지나가시다가 눈을 돌리셔서 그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바라보았습니다. 삭개오랑 눈이 마주치신 것이죠. 자, 오 절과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열심히 올라갔는데 예수님께서 마주보자 속히 내려오라 하고 삭개오도 급하게 내려갔다. 근데 어떻게 내려왔다 그래요? 즐거워하며 라는 말이 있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러 간 겁니다. 뭐 예수님을 만나서 이야기했으면 참 좋겠지만 그런 기대라기보다는 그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소문으로 듣던 저분 보면 나도 무언가 희망을 얻겠지, 그저 예수님 보러 갔는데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은 삭개오 자신에게 향해서 내려와라, 내가 들어와라, 나랑 이야기하자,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가겠다, 나를 만나주시고 나와 이야기하시고 우리 집에 가겠다 말씀하는 겁니다. 상상도 못한 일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주님께서는 이렇게 주님을 만나길 원하는 분들 바로 만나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을 간절히 찾고 찾으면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찾는 모든 분들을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뽕나무 위에, 오늘 보면, 보면 돌무화 나무죠. 그 위에 올라간 것, 어찌 보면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사람들은 신경조차 쓰지 않았을 겁니다. 그들도 예수님이 더 중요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자신을 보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이곳에 왔고 잘 보이지 않아서 그 애쓰고 고생해서 나무에 올라간 그 뽕나무, 뽕나무에 올라간 그 삭개오를 주님은 아셨던 겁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아, 주님은 삭개오에게 말씀하시죠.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머물겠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사람들은 모르지만 예수님은 삭개오를 이미 아셨습니다. 이전부터 아신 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삭개오를 처음 보고서도 알고 계셨죠. 아마 삭개오 때문에 여리고로 오신 것은 아닌가 생각되었습니다. 삭개오는 예수, 예수님은 삭개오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아셨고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가 사모하는 마음, 그리고 지금 갈급한 그 마음, 그 허전한 그 모든 것, 그의 고독과 한숨과 영적인 외로움, 그 허무한 모든 것들을 주님은 아시고 그런 삭개오가 삭개오에게 내가 너를 만나겠다, 너희 집에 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곳에 계신 주님은 우리를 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지, 내가 지금 어떠한 심정으로 이곳에 앉아 예배하고 있는지, 내 옆에 있는 분은 나를 잘 몰라도 주님은 나를 아시고 내 마음을, 내 형편을 모두 다 아시고 위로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쏟겨 빼앗은 일이 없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다른 말, 다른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너를 만나러 왔어. 너희 집에 한번 가보자. 이야기하자, 교제하자 말씀하셨는데 그런 예수님 앞에 삭개오는 숨길 게 없는 겁니다. 자신의 죄가 보여졌고 그 앞에 엎드려서 죄를 자복하고 그리고 자신의 재물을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빼앗은 그들에게 나누어 주겠다. 더 많은 배를 붙여서 몇 배나 나누어 주겠다. 그렇게 약속하며 회개하는 이 삭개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사람들이 손가락, 손가락질하죠. 저 사람은 죄인이다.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려는구나. 욕하지만 예수님도 삭개오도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 두 분은 그렇게 인격적인 만남을 가지고 예수님은 삭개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삭개오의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 믿는다고 했을 때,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했을 때 혹시 예전부터 내가 나를 아는 사람들은 야, 너도 교회 다니냐? 그런 무시하는 소리를 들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이죠. 어릴 때부터 저를 알던 내 친구들, 제 친구들, 제가 자라났을 때 보았던 또 여러 어르신들, 제가 목사가 되었을 때 어떤 분은 마음에 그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야, 저 같은 게 어떻게 목사가 된다고 할까? 목사가 됐을까? 그런 생각하셨던 분들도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무엇을 했든지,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주님을 만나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한 모습이라도 과거에 어떤 모양으로 살아왔든지 주님은 그것을 묻고 너 왜 그랬어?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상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을지라도 주님은 그들을 품어주시고 사랑하시고 위로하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더욱이 예수님은 의인을 찾으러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누구를 찾으러 오셨습니까? 죄인을 찾으러 오셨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죄 가운데 거하는 그 사람들, 그 사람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회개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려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이처럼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의 큰 기쁨을 얻게 되었죠. 그리고 그날 그 시간 그 즉시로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갔고 삭개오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삭개오의 집에 있는 모든 식구들도 함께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내가 예수 믿었더니 나로 인하여서 내 온 식구들, 내 가정과 내 가문, 내 친구들도 함께 구원을 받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예수 믿었더니 나만 기쁘고 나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나 때문에 우리 가족도 행복하고 내 주변의 이웃들도 다 행복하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삭개오가 너무나 기쁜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고 이야기한 것 자체만으로도 기쁜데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내 모든 죄가 씻겨지고 회개함을 받고 용서함을 받고 새 은혜를 받게 됐더니 너무 기뻤던 겁니다. 감동이 일어났던 겁니다. 예수님이 아무 말씀하지 않으셔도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이미 다 알고 삭개오도 뉘우치며 자신의 재물을 다 내어놓고 어려운 이들과 나누겠다, 이런 마음을 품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보다 물질보다 더 가치 있는 참 행복을 주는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을 모시면 참 행복, 참 기쁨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으면 세상의 근심, 문제 아무것도 염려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나에게 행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시면 우리 집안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모신 삭개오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삭개오 때문에 그 집안 모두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물론 그들에게 주님을 전해야 하겠죠. 그럴 때 구원이 그 가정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겁니다. 삭개오를 찾으셔서 그를 만나신 주님께서 오늘 이곳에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곳에 많은 분들과 함께 예배하고 있지만 또 오늘 처음 주님 앞에 나오신 분도 계시지만 그러나 주님은 오늘 누굴 만나러 오셨겠습니까? 바로 나를, 이곳에 계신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찾아오셔서 나 때문에 오늘 이곳에 우리 주님이 임재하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오늘 간절히 바라고 원하셨던 분은 바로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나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으로 인하여서 참 행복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십시오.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우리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모든 환경을 바꾸어 주시고 주님만이 주시는 참된 행복의 길로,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